이거 치료하면 얼마나 쓸 수 있어요? 라는 질문이 사실 이제 병원 가서 건강검진 한 다음에 수 있어요 라는. 박 원장님 오늘은
아, 네. 저희는 닥터투닥 TV고요.
네? TV인가요?
<laughs> 오늘은 송 원장님의 와이프분의 지인분을 모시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세양세무회계 운영하고 있는 최서희 세무사라고 합니다.
<laughs>
일단 짠 한번 할게요.
자, 그러면 네.
네. 짠.
기본적으로 라미네이트라는 치료는 큰 변수가 없으면 치아 겉부분을 다듬는 치료고 안쪽을 최대한 보존하는 치료에 속하고요. 크라운은 말 그대로 왕관처럼 씌워야 되기 때문에 치아 바깥쪽과 안쪽을 다 삭제를 해야 되는 치료라서 웬만한 상황에서는 크라운보다는 라미네이트로 마무리를 하는 게 나은데, 이게 일반적으로는 어금니에서도 라미네이트와 비슷하게 완전히 씌우는 거 말고 부분적으로 씌우는 형태도 있는데, 예를 들면 신경치료를 한 치아라든지 아니면 좀 보호가 크게 필요한 치아에는 크라운 치료를 저희가 좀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.
두 방식이 치료 방법이 조금 달라요. 크라운은 말씀하신 것처럼 전체를 깎아서 씌우는 치료고, 라미네이트는 필요한 부분만 삭제를 해서 얇은 껍질을 접착하는 술식인데, 그걸 이제 veneer 치료라고도 합니다. veneer 치료. 그래서 그 중에 이제 미니시는 조금 약간 개념이 다르긴 하지만 미니시도 비슷하게 이제 얇은 껍질을 붙여주는 거기 때문에, 사실 이제 크라운이 이를 많이 깎아야 되는 이유는 전체를 씌워야 되고, 그리고 그 재료 자체의 강도가 얇으면 너무 약해져서 잘 깨지기 때문에 재료 자체의 두께가 좀 필요합니다. 근데 이제 라미네이트나 미니시 같은 경우는 치아에 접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좀 얇아도 좀 튼튼합니다. 그래서 얇아도 가능한 거고요. 무삭제는 가능하면 안 하는 게 좋고요. 이유는 이제 저희가 아까 말한 것처럼 접착을 해서 붙이는 건데, 이 접착의 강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근데 이제 저희가 생활을 하다 보면 치아는 오염이 돼서 접착 강도가 잘 안 나와요. 그래서 치아를 아무리 덜 깎아도 겉면을 좀 정돈을 해주는 거는 중요하고요. 그래야지 오래 잘 씁니다. 그리고 결국은 뭔가를 덧붙이는 거기 때문에 치아 크기가 약간은 커집니다. 그래서 치아 자체가 좀 작은 분들은 무삭제가 가능은 하지만 치아가 큰 분들은 그게 불가능합니다. 그래서 좀 선택적으로 가능하다.
네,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치아 자체가 좀 앞니가 왜소하거나 아니면 이제 어금니 중에서 마모가 심해서 그대로 씌워도 되는 형태도 있기는 해서 선택적으로 무삭제가 가능은 하고요. 근데 이제 다만 그 겉부분이 오염돼 있는 것도 맞기 때문에 겉부분에 오염된 부분은 살짝 다듬어주고 붙여주는 게 정석적입니다. 그냥 아예 아무것도 안 다듬고 붙여버리면 사실 예를 들면 그 핸드폰 그 액정을 그 먼지 있는 상태로 붙여버리면 사실 다 공기 기포가 생기고 떠버리잖아요. 그런 개념이랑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어쨌든 표면 처리를 깔끔하게 하고 붙여줘야 완벽하게 잘 붙일 수 있습니다.
아니, 라미네이트나 이런 거를 하면은 주기적으로 교체를 해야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하잖아요. 저도 뭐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, 근데 뭐 깨지지 않는 이상 교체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, 주기적으로 이렇게 해야 깨지지 않는다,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선생님들도 있는 것 같은데 좀 어떤가요?
일단은 뭐 라미네이트든 미니시든 크라운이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. 치아에 붙이게 되면은 그 일반적인 그런 보철물들, 라미네이트, 미니시, 뭐 크라운 이런 것들은 반영구적이지만요. 그 치아랑 붙여주는 접착제, 이거는 영구적이지가 않습니다. 저희가 이제 입안의 환경이 찬 것도 먹고 뜨거운 것도 먹고 뭐 산성, 염기성, 그리고 뭐 강한 힘도 받고요. 그래서 사실 굉장히 좋지 않은 환경인데 이 계속 변화가 있음으로써 그 접착제가 미세하게 좀 녹고 없어집니다. 그래서 보통 10년 정도를 보고요. 근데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멀쩡하게 잘 붙어 있으면 굳이, 굳이 뜯을 필요는 없어요. 그래서 이거 개인차가 있어요.
아, 10년이 지났다고 해서?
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생활 습관에 따라 좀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10년, 15년, 20년 써도 멀쩡한 분들도 있고요.
네네네네. 네. 음,
실제로 미니시의 장점은 미니시 자체가 좀 투명해서 치아 상태가 눈에 보입니다. 그래서 치아 상태가 문제가 없어 보이면 계속 쓰셔도 돼요. 그래서 미니시 자체는 반영구적이지만 접착제가 이제 환경에 따라서 조금 녹아내리면은 그때 교체를 해야 될 수는 있다.
음, 음,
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
예를 들면은 저희 자동차 엔진 오일 쓰면은 뭐 6개월에 한 번은 교체해야 된다, 2만 킬로 타면 교체해야 된다 뭐 하는데 사실 뭐 그거 조금 넘어가도 큰 지장은 없잖아요. 약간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희가 말씀드리는 건 사실 평균 수명인 거지 이게 또 개인의 관리에 따라서 많이 바뀌거든요.
맞아요. 많이 차이가.
예를 들면 똑같은 치료와 똑같은 환경이라도 예를 들면 양치를 하루에 한 번만 하시는 분이랑 뭐 두 번, 세 번 잘 관리하시는 분이랑 수명이 다른 것처럼 저희도 사실 그래서 말씀드릴 때마다 좀 애매하기는 하고, 그리고 저는 무조건 같은 대답을 하진 않고 환자분의 구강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수명을 말씀드리는 편이에요. 예를 들면 얼마나 쓸 확률이 몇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좀,
오, 굉장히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네.
그러니까 이제 제 정확도와는 <laughs> 다르지만 그래도 좀 그 평균적인 그 통계가 있잖아요.
아,
그래도 일반적인 예를 들면 신경치료를 해야 되는데 안 좋은 치아다 그럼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한 3년 정도 쓰시면 진짜 잘 쓰시는 거다.
그렇죠.
약간 이렇게는 제시를 해드려야 좀 환자분들 이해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은 그렇게 드리고 있습니다.
사실 이게 진짜 좀 어려운 문제 같아요. 이게 저희가 사실 그분의 생활을 추적 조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<laughs> 어떤 식사를 하시는지 어떻게 관리하는지를 사실 파악하기가 좀 어렵습니다. 좀 어려운 문제인데 이거 치료하면 얼마나 쓸 수 있어요? 라는 질문이 사실 이제 병원 가서 건강검진 한 다음에 몇 살까지 살 수 있어요? 라는 비슷한 질문입니다. 이게 너무 개인차가 크기 때문에 평균 수명은 있지만 좀 파악하기는 어렵다. 그리고 또 사실 한국인의 식습관이 굉장히 이에 안 좋은 게 많아요. 서양보다 좀 딱딱하고 질긴 게 많아서.
마무리를 해주세요.
마무리 질문이 뭐였죠?
주기적으로 교체해야 되냐?
결론적으로는 사실 크라운 같은 경우는 크라운은 사실 치아 상황이 잘 안 보여요. 그래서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엑스레이를 주기적으로 찍어봐도 실제로 안에서 뭔가 삭고 있는 게 좀 발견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저는 제 가까운 사람이라면은 10년 지나면 교체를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하고요. 그리고 미니씨 같이 치아가 비쳐 보이는 치료를 했을 때는 치아 상태에 따라서 상태가 괜찮으면 더 오래 쓰도록 하고, 아니라 좀 뭔가 상태가 보이면은 좀 일찍, 그러니까 문제가 생겼을 때는 좀 일찍 교체하고, 네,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최장 기간은 진짜 알 수가 없고, 최단 기간은 사실 근데 크라운 때문에 문제가 됐다기보다는 처음에 말씀드린 신경치료 때문에, 신경치료 하고 나서 이제 끝에 그 염증이 생겼을 때 이제 그때가 수명이 좀 짧은 편인데, 그거는 사실 미리 그래서 말씀을 드리긴 해요.
맞아요.
워낙 안 좋으신 분들은 사실 눈에 보이기 때문에 저희가 치료하고 이제 증상이 없어서 마무리를 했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좀 오래 쓰시긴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최단기간 한 2년 정도 였던 것 같은데, 그분은 사실 제가 아 이거 진짜 1년 쓰시면 진짜 잘 쓰시는 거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안 좋았어요. 근데 그래도 제가 생각한 것보다 한 1년 더 쓰셔가지고.
저는 좀 더 짧은 것 같아요. 사실 세보진 않았지만 <laughs> 1년 정도? 그러니까 이게 재신경 치료를 했던 케이스인데 염증이 결국 다시 재발을 해서 더 이상 쓸 방법이 없어서 결국은 이제 이를 뺐던 적은 있는데 그게 정확히 몇 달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1년 정도인 것 같아요.
이게 어린 나이에 신경치료하는 게 사실은 성공률이 조금 떨어지는 편이긴 한 게, 나이가 너무 어릴 때는 신경관이 엄청 커요. 이게 엄청 커서 그걸 완벽하게 소독하고 완벽하게 채우는 게 어른보다 좀 더 어려운 편이에요, 사실. 성장기라서.
그래서 요즘에는 신경치료를, 그러니까 신경을 다 제거하는 신경치료를 안 하고 vital pulp therapy라고 이제 신경을 살려두고 일부만 이제 마무리를 하는 치료가 다시 좀 많이 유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치수의 어느 정도 생활력을 좀 보존하고 치아의 수명을 좀 늘릴 수 있고 환자분도 치료도 빨리 끝나고, 그래서 젊은 분들은 그런 방법도 좀 좋은 것 같습니다.
이제 신경치료를 실패하는 원인 중에 하나가 신경을 제거하는 기구가 이제 원통형의 바늘입니다. 제거를 하는데 실제로 신경관의 형태는 굉장히 복잡합니다. 현미경으로 보면은 이제 개인차, 사람마다도 다르고 치아별로도 다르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신경을 다 제거하는 게 어려워요. 그 중에 이제 치근단, 그러니까 뿌리 끝에 3mm 정도가 좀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신경치료를 해서 염증이 생기는 경우에 그 이제 문제가 생길 만한 뿌리를 자르는 겁니다. 그게 이제 치근단 절제술이라고 하고요. 선택적으로 굉장히 좋은 치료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다만 이제 기구 접근이 힘들고 아예 뼈가 너무 두터운 부분은 좀 하기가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. 잇몸뼈를 많이 쳐놔야 되기 때문에.
그리고 이미 한번 망가진 상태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자동차로 자꾸 비유를 하게 되는데 <laughs> 자동차가 이게 부품이 하나만 고장이 났는지 뭐 세 개, 네 개가 고장이 났는지 그거는 뭐 내부 그 모든 거를 이게 알 수가 없는 거니까 저희는 일단 부품 10개가 고장이 났는데 한 5, 6개 정도는 확실하게 치료를 할 수 있지만 나머지는 약간 운에 맡겨야 되는 영역도 있기 때문에 사실 신경치료를 처음 하는 것보다는 성공률이 보통 재신경치료나 치근단 절제술은 떨어지는 편이고요. 그래서 사실 신경치료를 하려면 제대로 하고 안 할 수 있으면은 안 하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. 치근단 절제술도 사실 뭐 선별적으로 활용하기에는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좋은 술식이기는 한데 어쨌든 웬만하면 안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오는 게 좋겠죠.
되는 게 제일 좋다. 예방하는 게 제일 좋다.
그렇죠.
그 상황이 안 오게. 그게 사실 우문현답입니다. 우문현답이 <laughs> 안 하는 게 제일 좋다. 그리고 사실 또 다른 이제 치아 살리는 방법 중에 이제 재식술이라는 게 있어요. 아까 말한 것처럼 이제 뿌리 끝에서 문제가 많이 생기는데 이제 접근이 안 되니까 그냥 이를 빼는 겁니다. 이를 빼서 밖에서 뿌리를 잘라서 다시 심는 거를 이제 재식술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선택적으로 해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내가 이제 정말 이를 살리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크다. 좀 그렇다면 좀 해볼 수 있는 술식이라고 생각합니다.